네, 게임이 제대로 된 진로가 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취재기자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황대훈 기자, 게임에 대한 관심이 확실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게임 산업 얼마나 커진 걸까요?
네, 이게 기존에도 꾸준히 성장하던 산업인데 최근에는 정말 많이 커진 상태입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이 프로게이머가 있는 이 e스포츠라 불리는 게임 영역만 따로 떼서 보면요. 2020년 기준으로 세계적으로 1조 1,200억 원대고요. 국내로만 한정해서 보더라도 1,600억 원대 시장입니다. 앞으로도 매년 10%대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라는 점이 특징이고요. 한마디로 미래 먹거리 산업인 겁니다. 근데 규모만이 아니라 인기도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2018년에 한국에서 열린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대회 결승전인데요. 시청자가 9,960만 명이었습니다. 거의 1억 명이 지켜본 거죠.
네.
이게 전통적인 스포츠 경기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고 하는 미식축구의 슈퍼볼 시청자를 뛰어넘은 숫자입니다. 내년에 열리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도 8개 종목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돼서 명실상부하게 스포츠의 영역으로 e스포츠의 위상이 올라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프로게이머는 우리나라 초등학생의 희망 진로 조사에서도 매년 10위 안에 들고 있습니다. 게임에 좀 더 관심이 많은 남학생들로 한정을 하면 3위에 들 정도로 학생들이 좋아하는 최상위권 직업입니다.
네, 그런데 이 프로게이머란 직업이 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된다 해도 수명도 길지 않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이 통계에 따르면 이 국내 프로게이머들 전부 합하면 400명 정도 되는데요. 게이머들의 전반적인 수준이 높은 편인 한국에서 프로가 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프로가 된다 해도 수명이 매우 짧은데요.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 중에 가장 유명한 선수 페이커 이상혁 선수인데요.
들어봤습니다. 네.
지금 20대 중반의 나이인데 벌써 노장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통계를 보더라도 20대 후반 선수들의 비율은 20%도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만큼 은퇴가 빠른 직종이기 때문에 인생의 이막을 준비하는 건 어떻게 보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요. 우리나라는 프로가 되기도 어렵지만 프로가 안 됐을 때 게임으로 진학이나 제대로 된 진로를 개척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프로가 되려고 자퇴를 했다가 그 뒤에 진로가 난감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선수 개개인의 능력은 매우 뛰어난데 인프라가 부족해서 국내가 아니라 해외에서 활약하는 브라질 축구 리그에 비유를 해서요. 한국이 게임판 브라질 리그다 이런 비판도 나오는 실정입니다.
네, 게임판 브라질 리그. 네. 그래서 혹시 앞서 본 학생들도 국내 대학 진학보다는 유학을 선택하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국내 대학에 갔을 때보다 해외 대학에 진학했을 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e스포츠 강국인데도 교육 분야의 발전은 더딘 건데요. e스포츠 학과나 수업을 도입하는 학교들은 늘고 있는 추세긴 합니다. 예전엔 주로 전문대나 지방대에 많았었는데요. 요즘은 수도권의 4년제 종합대학에서도 e스포츠 전공 수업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연세대와 중앙대가 e스포츠 전공 수업을 최근에 개설을 했고요. 서울대는 올해 처음으로 현장 연계 수업을 도입했습니다. 단국대는 대학원 과정도 도입을 했는데요. 이런 대학들만이 아니라 평생교육기관 같은 데서도 이 스포츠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수업이 내실 있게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한 평생교육기관에 연락을 해봤더니 1학년 과정에 들어왔던 학생들이 한 해 동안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해 도전을 하다가 실패를 하니까 전원이 동시 입대를 해버리는 바람에 2학년이 통째로 없어지는 상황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학생들 전부 유학 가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앞서 소개드린 그 교육기관 같은 경우에는 학비가 거의 대학 등록금 수준이라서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학생은 등록을 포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게임 중독 같은 잘못된 게임 이용 습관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교육이 필요합니다만 우리가 e스포츠를 즐기고 진로로 삼기 위해서는 이런 게임과 어떤 교육 간의 관계도 좀 더 많이 좋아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황 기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